나 홀로 간다 산천. 오늘 칠월 십사일 일요일인데요. 파주 통일전망대 나왔습니다. 지금 산책로로 해서 도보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. 날씨는 후텁지근하게 그렇습니다. 습도가 높은 것 같아요. 음, 여기 옛날에 한번 와봤는데 그때는 그 차량을 이용해 가지고 자차로 왔기 때문에 이 길로는 안 왔죠. 산책로 이름이 오두산통일전망대 힐링 산책로. 어, 힐링이 되네요. 오, 너무 덥다. 지금 요 아래는 자유로, 아, 자유로입니다. 저 문산 임진각 그쪽으로 가는 방향입니다. 아, 자유로. 어, 이제 바람이 좀 분다. 어, 아, 저 위에 통일전망대 보입니다. 머리 부분만. 좀 전에 관광버스가 안 올라가나요? 많이도 많네. 와. 요 아래 여기는 국가대표 파주 트레이닝센터? 아, 아, 그런 것 같은데요.
아니면은 우리 코스트코나 갈까?
좀 안개가 없으면 잘 잘 보이겠다. 저쪽은 어차피 껴있어서.
그치, 물이 이제
그러니까 이 지어놓고 들어갈 사람이 있거든.
저기서 바다 들어갈 때 이렇게 썰물 물이 시간.
이건 탈곡장.